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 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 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라베스 발렌시아 축구와 관련하여서 알라베스는 강등권에 처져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승리가 없는 곳으로 알라베스는 좋았던 시기를 지나서 강등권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틀레티코 상대로 승리를 하기도 했지만 연패가 길어지며 최하위권으로 처졌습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엘체를 상대로 호셀루가 선제골을 뽑아냈지만 연달아서 세 골을 패했는데 너무 빠르게 수비적으로 전환을 한 것이 팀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때문에 이번 홈경기에서는 호셀루와 귀데티, 제이슨 등 공격진을 내세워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예상이 됩니다. 다음으로 발렌시아는 레알과 세비야, 아틀레티코 등을 리그 강팀을 상대로 경기하긴 했지만 다섯 경기에서 삼 패를 당하며 승점 이 점에 그쳤습니다. 그로 인해서 중위권으로 추락을 한 상태기에 반등을 위해서도 승리가 간절합니다. 토트넘에서 전력 외로 취급을 받던 브리안 힐이 라리가 복귀전에서 매우 인상적인 경기를 했기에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단 금요일 새벽 빌바오 원정에서 코파델레이 준결승 일정을 치렀기에 회복을 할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도 했습니다. 알라베스 발렌시아 이 두 곳에 있어서 연패 중인 알라베스가 공격적으로 임하겠지만 삼 일간 두 경기의 타이트한 스케줄을 소화를 해야 하는 발렌시아가 전반에는 웅크리고 경기에 임할 것 같은 가능성이 큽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발렌시아의 승리를 보고 있습니다. 빌바오전 이후에 휴식일이 짧았지만 솔레어와 길게데스 한 번의 찬스에서 해결할 수 있는 공격의 옵션이 충분합니다. 알라베스는 확실한 스트라이커인 호셀루가 버티고 있긴 하지만 에스칼란테와 피나드, 중원의 지원이 부족하기에 상대에게 주도권을 가져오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라베스 리그에서는 십구 위로 무패 패승패 강등권에서 분투 중이던 최하위 전력인데 최근에는 오사수나 원정에서 귀중한 영 대 일 신승을 따낸 곳으로 이후에는 엘체와의 원정 승부에서 대패를 당한 곳입니다. 역시나 측면에서가 문제인 곳이었는데 엘체팀은 집요하게 측 후방을 공략을 하고 벌어진 삼 사 선의 공간에서 많은 유효 상황들을 헌납을 하기도 했습니다. 가뜩이나 발렌시아 팀은 측면에서의 공략에 일가견이 있기도 하고 드리블러의 수준은 엘체의 그것과는 분명 없이 다릅니다.
알라베스에게는 곤욕스러운 환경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 현실이며 그간 일선에서 좋은 활약을 하고 있었던 호셀루의 부침이 장기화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직전에 엘체와의 격돌에서 한 골을 기록을 하긴 하였는데 표본이 워낙 적기도 하며 대체적인 활약을 할 만한 옵션들이 부족한 상황에 있어서 발렌시아의 수비에 대한 블록에 꾸준하게 부하를 주입할 수 있을지는 의문사항입니다. 알라베스 발렌시아 축구 그나마 활로로 여겨지고 있던 리오야 역시나 실타래를 풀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새로운 힌트가 필요한 상황에서 잦은 이적생 에스칼란테 등으로 core depth를 충원을 하였는데 아직까지는 이렇다고 할 결과물을 만들지 못하고 있는 곳입니다. 난항은 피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예상을 해봅니다. 참고로 이들은 앞선 열두 경기 중에서 전반적인 실점을 피한 경우가 단 삼 회뿐이었고 필히 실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발렌시아 리그에서는 십일 위로 무패승 무무 앞선 세 경기에서 단 일 패가 없다는 점은 칭찬을 할 만한 대목입니다. 까다로운 소시에다드의 포문을 묶고 난 다음에 빌바오와의 운영에서의 싸움에서도 괜찮은 대응을 하기도 했습니다. 보르달라스 감독님의 특유의 수준급 압박과 함께 전력과 빠르게 역습에 대한 방침은 대개 의욕을 갖추고 있는 하위 전력들을 상대로 하여서 빛을 발할 수 있다는 점은 이들의 선전의 가능성을 높이는 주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물론 이 팀도 악재가 없지는 않습니다. 불과 이틀 만에 공식적인 일정이기도 하고 직전의 일정에서도 꽤 많은 주력 자원들을 소진. 알라베스 발렌시아 압박의 강도를 조절을 하면서 싸워야 할 텐데 이렇게 된다면 특유의 장점이 빛을 잃어버릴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실제로 게데스와 두로 모두 풀타임에 가까운 출전을 하였고 이들을 대체를 할 만한 옵션들은 딱히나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폭발적인 화력을 기대하는 것은 현 시점에서 무리인 곳으로 최근에는 갑작스럽게 삼선과 사선 자원들이 이탈을 한 점도 심각한 악재입니다. 경미한 부상을 입고 있는 가야 길라몬은 최근에서의 일에서의 경기 내로 이탈을 하게 된 부상 옵션들이기도 합니다. 파울리스트가 복귀 채비를 마치고 있는데 아직까지 벤치에 앉을 정도는 아니라고 합니다. 이들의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확실하게 높아질 수밖에 없겠습니다. 가뜩이나 이곳은 후반에서의 실점에 대한 빈도가 상당한 편입니다. 실제로 근래 허용을 하게 된 십사 실점 중에서 십 실점을 후반전에 내어줬을 정도로 후반에서의 뒷심의 문제가 많기도 하였습니다. 이들 고유의 운영에 대한 방침에서 파생이 될 수밖에 없는 악변수이기도 합니다. 추격의 실점을 허용을 할 가능성을 배제하지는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결장자는 가야 길라몬 실러선 파울리스타 선수이며 드로 게데스 중 하나는 필히 벤치 스타트를 할 공산이 크기도 하며 이렇게 될 경우에는 화력은 급감할 여지가 있는 곳입니다. 가뜩이나 몇몇 수비에 대한 옵션들이 급작스러운 부상을 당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단시간 내에 원만한 대응책을 들고 나설 것 같지는 않고 기본적으로 페이오브 접근을 우선적으로 고려를 합니다. 알라베스 발렌시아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